배우자상속공제 삼십억까지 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삼십억까지 세금을 안 내는 걸까요? 동거녀와 내연녀 혼인신고를 안 했을 때도 과연 가능할까요? 안녕하세요. 어렵고 복잡한 세금을 쉽게 설명드리는 공인회계사 윤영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기분 좋은 토요일입니다. 어, 눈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지만 오늘은 토요일이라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눈이 왔으면 좋겠네요. 음, 오늘은 배우자 상속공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배우자 상속공제와 가족공제, 대체 얼마까지 가능한 걸까요? 배우자 상속공제가 삼십억까지 가능하니까, 아, 내 재산이 이십억인데 그렇다면 나는 세금을 안 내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요. 음, 이 경우 오해입니다. <laughs> 물론 가능한 경우가 일부 자식이 없다 했을 때 그때는 가능합니다. 근데 그 경우는 극히 드물고 삼십억이라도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꼭 상속 신고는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먼저 중요한 부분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면, 첫째, 어, 상속공제에 관해서 사실혼은 안 됩니다. <laughs> 이런 경우가 있죠. 칠십 대 할아버지가 너무 외로우셔서 갑자기 삼십 대, 사십 대 뭐랄까 여성분을 만나서 이제 교제를 하고 가령 혼인신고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, 이번에 며칠 전에 나온 신문에 보니까 혼인신고를 하지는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 할아버님, 아, 완전 막장 드라마죠. 모든 재산을 다 내연녀에게 증여를 하고 사망을 하셨어요. 음, 물론 병원에 계셨겠죠. 와, 이걸 봤을 때 과연 우리가 해결책은 과연 뭐가 있을까요? 또 공제를 받을 수 있을까요? 일단 배우자 공제는 법률론만 가능합니다. 단순한 내연녀 관계에 있다고 해서 배우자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물론 민법상 동거를 하고 어떤 관계가 있었다, 실질적인 혼인관계였다라고 주장했을 경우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겠죠. 며칠 전 사례처럼 남편이 사인증여라고 해서 돌아, 돌아가시기 전에 미리 증여를 하고 돌아가시면 그게 효력이 있습니다. 음, 그렇다고 해서 어, 그 사인증여가 백 퍼센트 다 그분께 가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그래서 우리 사랑과 전쟁 가끔 보죠. 근데 다들 뭐 그걸 기다렸다가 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며칠 전 신문의 사례처럼 동거녀가 사인증여를 받았다 해도 백 퍼센트 가져가는 건 아니고 법정 상속분이라고 해서 일단 반절, 반만큼은 삼십억 중에 십오억은 가족에게 가고 십오억은 내연녀에게 갑니다. 물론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사기와 기망에 의해서 그 아버님을 속였다. 가령 그 사실인지 어쩔지는 모르지만 그 내연녀가 뭐냐 바람을 피고 다른 남자를 만났었다. 이제 그런 걸 만약 밝힌다면 이건 제 추정인데 뭐 충분히 사기에 의한 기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백 퍼센트 다 자식들이 가져갈 수가 있겠죠. <laughs> 근데 이거 밝히는 건 이제 자식들의 몫이죠. 두 번째, 배우자 공제 관련해서 배우자가 공제 가능한 금액은 일괄공제 오억입니다. 오억 원, 이 배우자가 있을 때 오억 원은 무조건 공제를 된다 이거죠. 그리고 만약 가족이 있을 때 또 오억 원은 또 일괄공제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십억까지는 상속세가 없다고 하는 이유가 그거죠. 배우자가 있고 가족이 있을 경우 십억까지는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. 물론 신고는 하는 게 좋죠. 물론 신고를 안 했다고 해서 그렇게 나중에 혹시 약간의 불이익이 있을 수는 있어요. 대신 신고서라고 해서 그냥 간단하게 작성만 해서 제출만 하면 되기 때문에 세금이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. 일단 기본공제 십억까지도 가능합니다. 그럼 자녀공제는 어떻게 되는가? 자녀공제는 자녀 일 인당 오천만 원입니다. 그 일괄공제를 받는다면은 오억을 받는데 자녀 일 인당 오천만 원을 받으니까 일괄공제 오억을 넘었으려면 자녀가, 어, 열 명 있어야겠죠. 예전 같으면 가능도 하죠. 네. 현실은 안 되죠. 며칠 전에 상담을 오셨는데, 어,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어, 자녀가 열두 명이고 열두 명이래. 나이 약 육십 대 정도 되셨는데 한 명, 한 분 형제분은 이제 돌아, 아기 때 돌아가시고 또 다른 분은 젊었을 때 또 돌아가시고 해서 열두 분이 지금 살아계시다 그래요, 형제가. 어, 물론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예전엔 그렇게 많았어요. 하지만 지금은 열두 명이면 육억까지 공제받죠. 일억, 오억을 일괄 공제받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죠. 근데 현실적으로는 없어요. 그게 열 분 이상 된다는 게 없고 이제 일괄 공제가 되죠. 그러나 가족공제는 대신 장애인 공제라는 게 있어요. 장애인의 경우 일 년에 천만 원, 기대 수명까지 일 년에 천만 원씩 가능합니다. 물론 이제 장애인이라면은 자녀공제는 당연히 받을 것이요. 자녀공제, 미성년자라면 미성년공제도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기대 수명까지 장애인 공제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기대 수명 일 년에 천만 원이니까 지금 기대 수명이, 어, 나이대별로 다 틀려요. 대신, 대신 이제 칠십에서 팔십 정도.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좀 더 올라가겠죠. 그래서 한 오십 년 잡으면 오억에다가 미성년 공제하고 자녀 공제 합치면 이제 일괄 공제를 넘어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장애인이 만약 계시다라고 한다면, 음, 일괄 공제보다는, 어, 직접 인적 공제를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
그리고 배우자 공제를 말씀드리면 일단 배우자 공제에 한도가 있어요. 얼마? 가령 삼십억일 경우 법정 상속분까지 가능합니다. 그 신문의 사례처럼 삼십억을 공제받았다. 대신 이제 아들, 배우자와 가령 아들이 있다라고 가정하면은, 음, 배우자분은 일 점 오, 아들분은 아들이나 자식들은 일 해서 물론 그 부분을 넘었으면 그건 공제를 못 받아요. 어, 한마디로 배우자 한 명, 자부, 자녀 한 분 계시다면은, 어, 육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니까 이십억 되죠. 이십억까지만 공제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삼십억짜리 받았다. 대신 자녀 한 명, 배우자 한 명, 한 분, 아, 예, 두 분은 안 되죠, 어차피. 배우자와 자녀 한 분이라, 한 명이라 했을 때 이십억까지는 가능합니다. 대신 삼십억 다는 안 되죠. 그리고 자녀가 한 명이 더 있다. 그러면 일 점 오 대 일, 일, 자녀가 두 명이니까 일, 일이죠. 그러면 배우자 일 점 오, 자녀 일, 일 해가지고, 음, 사 점 오분의 일 점 오가 되니까 삼분의 일이죠. 그럼 거의 십억 정도밖에 공제를 못 받습니다. 배우자 공제. 그래서 삼십억을 받았다고 해서 내가 다 공제를 받는 건 아니죠. 대신 이제 법정 지분만큼만. 아, 그럼 가령, 아, 근데 자식이, 아, 나 이걸 안 받을래 하고 <laughs> 어머니를 다 드렸어요. 아, 그래도 우리는 공제를 못 받습니다. 왜? 이제 법정 상속분이라고 해서 배우자가 받건 안 받건 그 일정한 배우자의 포지션만큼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이십억은 공제를 받죠. 그래서 삼십억이니까 아우 난 세금 안 내 라고 하면은 아, 좀 곤란하죠. <laughs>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금 더 말씀드릴 게 있다면, 어, 상속재산 분할 등기라는 게 있습니다. 상속재산 분할 등기란 상속으로 해서 이제 배우자가 만약 받았을 때 이 그 부분을 이제 등기를 해야 돼요. 이제 상속받고 이제 상속세 신고 기한까지 하면 제일 좋은데, 뭐 조금 육 개월 안에 하면 좋지만 석 달 정도는 조금 여유는 있고요. 그래서 한 구 개월 안까지는 늦어도 등기는 마치셔야 돼요. 어, 상속재산 분할 등기의 경우 이제 상속재산을 받으면 그 상속재산 협의 분할 협의서대로 이제 등기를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육 개월 늦어도 구 개월 안에 등기를 해줘야지, 실제로 받고 나서 아, 나 다르게 할래 하고 고치면 안 되니까 분할 상속협의서대로 예, 등기까지 완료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최근에 바뀐 게 동거주택 상속공제라고, 부모와 자녀가 이제 일 주택으로 해서 같이 살았을 때, 예전에는 배우자, 자녀 누가 살든지 다 주택, 동거주택 상속공제라고 해서 주택은 다 빼줬어요. 근데 최근에 주, 배우자분이 사라졌어요. 왜? 배우자분은 같이 살고 배우자가 받았어도 동거주택 상속공제 못하겠다.
어, 뭐 세무서 논리, 국세청 논리는 <laughs> 배우자 공제가 많으니 못 해주겠다. 뭐 우리는 일단 불만보다도 우리 이걸 참조하셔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댓글. 아, 이거 참 저번에 댓글을 좀 홍보를 했는데 전혀 반응이 없던데요. <laughs> 어, 스타벅스 상품권, 커피 상품권 한 잔을 이제 약속드렸는데 어, 한 분만 오셨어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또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요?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라고 했는데, 네, 저는 쉬운데 <laughs> 여러분의 반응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오늘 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